우리나라의 고용 창출 인력 순위로 따지면은 삼 위가 쿠팡입니다. 자, 쿠팡의 인력은 알바 일 급 주급 월급 이 년까지 그 이상 해서요. 지금 쿠팡에서 알바를 하면서 물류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이 가장 좋은 곳이기도 하죠. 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인력 고용 일 위는 삼성전자, 이 위는 현대차, 삼 위 쿠팡은 한 육만 명 이상 돼갖고요. 전국의 물류 현장 거점 삼십 개 주요 지역에 백 개 이상의 센터에 백삼십이만 평의 물류 거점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 들어서 자동화 센터 에이아이, 대구의 물류센터, fulfillment 센터는요, 십만 평 규모로 우리나라의 전국 주요 물류센터 중에 쿠팡 상황에서 가장 큰 센터가 지금 되고 있죠. 자, 이미 두 번째 동탄에 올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거는 이제 최신 속보 내용입니다. 지금 동탄에 에이아이 이 호 자동화 센터 지금 천억 이상 들여서 추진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시간에는 쿠팡의 물류 현장의 업무 프로세스 하고요. 또 알바 일 급 주급, 월급, 시급, 또 국내 최저 시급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이 내용 한번 정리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현재 에, 최저시급은요, 구천육백이십 원으로, 어, 최저시급을 받고 일을 하면은 월 이백일만 오백팔십 원을 좀 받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쿠팡은 물류센터 현장별로 지금 가격이 다르고요. 또 여기에 따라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물류 현장이 주간, 야간, 공휴일, 대체 휴일, 보통 이제 주간하고 야간 또는 특히 이제 공휴일하고 대체휴일 같은 경우는 특근 수당이 있어서 기본급의 일 점 오 배를 지금 받는 상황입니다. 자, 쿠팡의 알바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보면은 투잡을 뛰는 분들, 낮에 근무하고 밤에 들어가서 또 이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많이 있고요. 특히 젊은 층 같은 경우 지금 며칠 가서 이, 일을 하면서 용돈을 벌고 아니면은 또 휴가 비용을 벌기 위해서 가서 일하는 사람도 있고, 또 생활비 충당하는 사람, 단기 알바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또 평일에 일하는 분들 또는 주말에 가서 출근해서 일하는 분, 아무튼, 어, 쿠팡에 등록해 갖고 또 셔틀버스를 타고 자기가 지정한 선택한 곳에 가서 아르바이트, 알바를 하면서 지금 움직이는 상황이 지금 쿠팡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쿠팡은 야간 물류 현장에 지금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배송 인력이 만 오천 명, 본사 조직하면은 최소 육만 명 이상의 우리나라의 지금 넘버 쓰리에 지금 고용을 많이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자, 보통 아르바이트를 하면은 이제 일 급에 대한 기준은 제가 최저시급 올해 구천육백이십 원이라 그랬는데 이미 우리나라 시급 이천이십 년에는 구천백육십 원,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이십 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에는 팔천오백구십 원. 그래서 지금 삼 년 전보다는 한 천백 원 정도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쿠팡의 물류센터별로 또 업무별로 이게 지금 다 다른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선, 어, 최신의 올해 들어서 지금 완성된 자동화된 대구 물류센터는요. 자동화 기술, 인공지능 기술 집약한 곳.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에, 저 쿠팡의 교과서인 아마존을 보면은 미국에는 물류센터가 그냥 우리처럼 층고가 높지 않고 깁니다. 미국, 중국이라든가 땅이 넓은 나라뇨. 그러니까 물류 현장에서 작업할 때 인력이 움직이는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작업자 앞으로 오게 하는 키바 로봇을 지금 도입했죠. 지금 마찬가지로 대구의 물류센터도 에이지브이 무인 운반 로봇이 선반, 선반을 작업자까지 갖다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존이 이천십사 년, 십삼, 십사 년 정도로 기, 기억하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키바 로봇을 도입해서 시작했고, 쿠팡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 호점을 갖다 대구의 십만 평 센터, 지금 이 호점을 올해 동탄의 하반기에 지금 스타트 지금 준비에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의 일용직은요, 주간 저희 수도권과 지방의 물류센터에 따라서 임, 어, 임금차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주간은 팔만 원 이상, 이것도 이제 거래처라든가 여러 여기 이제 일용직 사이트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리고 야간은 보통 십만 오천 원 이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떤 구직 사이트에 보니까 올해 나온 게 주간은 팔만 팔백 원, 야간은 일단 십만 오천 원부터 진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지방권의 물류센터의 대표라든가 본부장들을 많이 알아서 지방권도 좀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한 이, 삼 년 코로나가 왔을 당시에 이런 얘기가 지금 기억나네요. 주변에 쿠팡의 물류센터가 있으면 인력을 다 빼갔다. 물론 이제 아르바이트 비용이 지금 딴 데보다 그 당시에 많이 줬죠. 마-, 많이 받을 때는 한 십, 십이, 십삼, 십사만 원, 십오만 원까지 받았다는 센터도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이, 삼만 원을 더 주니까, 어, 저기 하루에 아, 알바 비용이 세니까 쿠팡으로 많은 인력이 지금 이동해 갖고 한 경우가 지금 생각이 갑자기 납니다. 그래서 방송 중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쿠팡의 물류센터는 계약직입니다. 주간, 야간, 공휴일, 대체휴일 여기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물론 이제 물류센터는 우리가 일반적인 온도 관리에 상관없는 상온센터가 있고요. 또 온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데일리 센터, 저온센터, 신선센터라 그러죠. 냉동, 냉장 여기에 따라서 알바 시급은 센터별로 또 그 다음에 구직난에 따라서 지금 수시로 변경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조, 야간조, 심야조 모두 이게 다릅니다. 근데 이제 고용체계가 조금 사, 이게 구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알바를 갖다가 한 뭐 며칠 가서 하면 되지만은 알바 횟수가 여덟 번 이상 출근하면요, 사 대 보험 금액이 적용돼서 커진다고 합니다. 보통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일곱 월 한 달에 일곱 번까지 가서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고요. 또 여기다가 이제 근로 기간이 뭐 한 달, 삼 개월 또는 장기 근속해 갖고 이 년 이상 근무한 경우에는 결국은 이 우리나라는 이제 근로 기, 근로기준법상에요. 단기 근로자가 이 년 이상 근로하면 무시 계약직으로 계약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할지 아니면 퇴사할지 이것도 한번 이제 결, 결정을 해야 된다. 일단은 뭐 이 년 하고 나서 이제 계약직, 무기계약직으로 하면 어떻게 되죠? 스케줄상 그냥 고정으로 가서 매번 근무를 해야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자영업자라든가 또 일시적으로 투잡을 뛰고 다른 직장 근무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고민을 하게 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럴 때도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퇴사 처리하고 퇴직금을 받고 나서 또 한 달 후에 재입사하면은 가능하다는 이 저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에 기본적으로 이제 알바는 일주일에 육 일 근무하면 한 칠십삼만 이천이백오십 원 정도 받고요. 월급으로 주-, 주휴 수당 포함을 다 하면은 삼백만 원이 안 되는 이백구십이만 구천 원 정도 지금 어, 월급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쿠팡 측에서 지금 인터넷상에서 제시한 걸 보니까 최대 급여는 삼백오십칠만 원까지 제공한다고 제 공시가 지금 되어 있는 상, 상황입니다. 자, 쿠팡에는 이제, 에, 쿠팡의 허브 센터가 있고요. 캠프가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센터별로 업무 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헬퍼로 들어가서 사실 하루 일일 알바로 간 사람들한테 단순 고용이죠. 그래서 단순 물류 현장 일을 해야 되고 또 지정된 어떤 로케이션에서 업무하는 게 당연히 맞겠죠. 그리고 이제 경험이 많아지면은 카테고리나 로케이션 존에 따라서 직급이 올라가면서 거기에 따라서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관리직이라든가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기본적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우리가 신선도 상품 주문하면은 이 freshbag 같은 거 오지 않습니까? 잔뜩 쌓여 있는 경우도 있고 그걸 또 회수할 때 나중에 한 번에 회수해 가는데 업무상에서 이제 쿠팡 logistic 센터 캠프에 따라서 이제 헬퍼 도움을 주는 사람들은 소분류 업무, 캠프로 들어오는 상품을 분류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보안 요원, 입출고 차량에서 보안을 체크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세척 업무, freshbag 세척기계에 넣어서 세척하는 업무, 또는 장기 근무 여기에 따라서 이제 쿠팡의 현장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지시사항, 또 본인이 하는 업무 역량에 따라서 많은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이 장기적으로 근무하고 싶다 그러면은 장기 근무도 가능하고 또 짧은 기간만 가서 며칠 하고 나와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일을 하면은 다음날 통장에 구좌, 사전에 등록된 구좌로 돈이 들어오고요. 원하는 날에 근무가 가능하고 투잡하는 사람은 편리한 세상이 즉 쿠팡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택배를 갖다 하면서 이 택배 고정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스포츠 하는 분들도 쿠팡에 가서 투잡을 뛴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저도 이제 다양한 분들이 얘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물류 현장에 빨리 엔트리 등록해서 가서 일하면서 다음날 돈이 빨리 나오는 거는 아마 업무 강도는 조금 힘들더라도 쿠팡처럼 이렇게 빨리 현금성으로, 특히 아르바이트에 관해서입니다. 돈을 주는 현장은 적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물류 현장도 다 일을 하면은 다음날 돈을 주지만요. 그만큼 물류를 갖다가 빨리 해서 지금 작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의 현장에서 며칠 일하면은 용돈도 생기고 생활비도 할 수 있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쿠팡의 물류 현장에선 다수의 인력이 계속 지금 투입돼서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물류 현장은 어떻게 인해 전술인데 쿠팡의 에스케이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가 많고 쿠팡의 센터, 캠프, 허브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인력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단순 업무를 아르바이트들이 많이 보충하지 않으면 자동화 센터가 아닌 이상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쿠팡은 이제 수년 전부터요. 어, 예를 들어 이제 일당이 좋아져 갖고 주변의 물류센터에 이직하는 사람들 아직도 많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업무는 이제 배송 차량으로 지금 하는 업무가 있고요. 택배 업무죠. 또는 물류센터, 입출고, 유통가공, 포장. 그래서 이제 거래처에서 물건이 들어오면은 우리가 입고 라인에 또 하차, 또 운송장 체크해서 물품 번호에 이제 로케이션에 진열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피킹해서 하포장하는 라인도 있고, 물건이 나갈 때 결국은 출고하는 라인에 여기에 관련된 쪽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 박스하고 이제 전용팩에 패킹해 갖고 이제 거기 내보내는 쪽도 다양한 어떤 일련의 로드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하는 것이 물류 현장의 상황과 비슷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급 일당이 가장 높은 분야는요. 지-, 기본적으로 지게차 같은 경우는 이제 물류 현장에서도 상당히 임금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게차는 지게차 면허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물류 현장의 지게차 상황 지금 다른 단순 알바에 비해서는 지금 비용이 높은 고비용 구조로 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제 쿠팡의 물류 현장에 대해서 이제 일 급 주고 월급 이 년 이상 한번 정리해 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쿠팡이 지금까지는 많은 인력을 뭐 사만 오천 명 이상의 인력을 썼지만은 물류센터 현장을 최적화시키면서 또 지금 이커머스는 물량이 많아지면서 그만큼 인력 투입을 많이 하면 비용도 많이 발생하거든요. 고비용 구조거든요. 그래서 쿠팡 올해는 생산성, 효율성 이런 걸 고, 물론 이제 알고리즘에서는 다 그걸 갖다 분석하겠지만은 인력을 점차 투입을 갖다 효율화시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백삼십이 회 방송은 쿠팡의 물류센터 업무 현장과 일 급 주급 월급 이 년 이상 한번 정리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